얼마나 보고 싶어. 날 딸 취급이나 했나?
석경이 집 챙겨서 내보내세요.
엄마가 하라는 거 다 할게. 그러니까 빨리 일어나. 엄마? 친엄마도 아니면서.
석경이 너 그게 무슨...
내가 모를 줄 알았어? 엄마가 내 친엄마 아니라는 거? 나랑 오빠 낳아준 사람이 따로 있다는 거?
석경아, 네가 누구한테 무슨 얘기를 들었는지 모르지만 난 네 엄마야. 배 아파 낳지 않았어도 피덩이 때부터 너 키웠고 다른 엄마들처럼 똑같이 너 사랑했어. 하루도 진심 아닌 적 없었어.
진심? 초등학교 내 졸업식 때도, 내 공연 때도, 작년 내 생일 때도 내가 필요할 때마다 내 옆에 없었어. 그건 다 걔 때문이었겠지? 병원에 누워있는 당신 친딸? 내가 당신을 얼마나 좋아했었는데 날 속였어. 당신 친딸 때문에 매일 날 버린 거잖아!
아니야, 아니야, 석경아. 엄마 절대 너 버린 거 아니야. 엄마 얼마나 너 사랑하는데. 단 한 번도 네가 내 친딸 아니라고 생각한 적 없었어. 진심이야, 석경아.
다시는 엄마인 척하지 마. 역겹고 구역질나.
아, 우리 딸 책 뒤집어 꽂는 버릇 언제 고칠 거야? 엄마 없으면 어쩌려고.
엄마가 맨날 정리해주면 되지. 뭔 걱정이야?
<laughs> 어머, 또 머리 꼬매서 공부했지?
몰라. 문제 풀 때 나도 모르게 자꾸 꼬고 뽑고 그런단 말이야. 그냥 잘라버릴까?
머리를 왜 잘라? 엄마가 우리 석경이 머리 묶어주는 게 얼마나 큰 낙인데. 우리 딸 머릿결도 어쩜 이렇게 고와?
엄마 닮아서. <laughs> 나 늦었어.
<laughs>
얼른 머리 묶어줘.
그래, 주스 마시고 있어. 엄마 금방 해줄게.
이게 다 무슨 소리야. 싫어!
석경아, 왜 이래? 진정해, 석경아!
나!
석경아, 석경아.
나! 이거 놓으라니까!
진정해. 왜 그래?
미워. 미워서 미쳐버릴 것 같아.
석경아, 석경아, 진정해.
나 버리고 가고 절대 용서 안 할 거라고.
괜찮아, 괜찮아. 진정해. 진정해.
엄마. 엄마, 정말 엄마야?
석경아.
진짜 우리 엄마 맞아? 내 엄마 맞냐고! 근데 왜 이제 왔어? 왜 죽었다고 거짓말했어, 왜? 내가 얼마나 보고 싶었는데. 매일매일 얼마나 하고 죽고 싶었는데. 왜 그랬어? 왜? 엄마, 엄마 미워.
엄마가 너무 늦게 와서 미안해.
엄마.
우리 딸 잘 있었어?
엄마 미워. 미안해. 미안해. 이제 왔어?
너 어떻게 된 거야? 연락도 안 되고 며칠째 어디서 뭐 한 거야?
남의 장례식에서 밤새느라 자기 딸이 죽었는지 살았는지 관심도 없던 사람이 왜 이제 와서 난리래? 나도 죽어줘야 그때나 관심 가질 건가?
너 말 그따위로밖에 못해!
오빤 가서 베로나나 챙겨. 고아됐다며 베로나? 여러 가지로 민설아랑 인생이 똑 닮았네.
너 미쳤어!
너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거니? 이게 네 진심이야?
엄마야말로 솔직해져봐. 로나 엄마 죽은 거 속으론 잘 됐다고 생각하는 거지? 그 아줌마가 엄마 딸 죽어서 천벌 받았잖아. 제발 착한 척 그만하고 엄마 진심 좀 드러내봐.
앞으로 네가 어떻게 살든 네 아빠랑 무슨 짓을 하고 다니든 더 이상 상관 안 해. 너 이제 내 딸 아니야.
이제야 본색을 드러내시네. 언제는 뭐 날 딸 취급이나 했나?
아주머니! 아주머니! 석경이 짐 챙겨서 내보내세요. 석경이 우리 집에 다시 들이지 마세요. 현관 비밀번호도 다 바꾸고 방도 다 치워버리세요. 그 방 혜인이가 쓸 거예요.
혜인이 봐? 아, 그런 거였어? 나 내 쪽과 엄마 자식들 줄줄이 불러들여오게? 이거다! 이제야 솔직해지네. 엄마는 아빠보다 더 최악이야. 아빠 적어도 날 버리진 않았어. 그래! 좋아! 원한다면 기꺼이 꺼져줄게. 됐어! 비켜!
엄마한테 제대로 사과할 생각 아니면 돌아올 생각도 마. 계속 그딴 식으로 사는 거 이제 나도 질린다.
나도 엄마 필요 없어. 다신 엄마 안 봐. 안 볼 거라고!
루나야, 눈 좀 떠봐. 어? 루나야, 엄마 왔어. 엄마 알아보겠어? 루나야, 이거 네 거야. 내가 대상 탔어, 루나야. 빨리 일어나서 엄마랑 축하 파티 해야지. 어? 힘내. 힘내, 힘내.
그동안 엄마한테 못되게 굴어서 미안해.
루나야. 루나야, 정신 차려. 루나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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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야! 여기야! 루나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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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신 차려! 죽지 마, 제발 죽지 마, 제발. 루나야! 엄마가 죽였어, 나 루나야, 제발. 루나야, 죽지 마! 제발 말하면 들어가. 엄마 이제 아무것도 없어. 이렇게 제발. 안 돼, 안 돼. 루나야, 안 돼.
제세동기! 200줄 편집!
엄마, 왜 이렇게 얼굴이 파래? 추웠어? 석훈아, 우리 엄마 추워 보이지? 예쁜 우리 엄마 왜 여기 누워있어? 나랑 집에 가자. 어? 나 이제 엄마 말 잘 들을게. 속도 안 썩이고 엄마가 하라는 거 다 할게. 그러니까 빨리 일어나. 엄마, 빨리.
루나, 루나.
엄마, 나 왔어. 나 왔다니까. 로나 왔다고. 어딨어? 어디 갔어? 엄마 어딨어? 어디 갔어? 엄마 어디 갔어?
산소포화 떨어집니다.
은별아, 죽으면 안 돼! 은별아, 너 잘못하면 엄마도 죽어. 아직 멀었어요? 애가 죽어가잖아. 왜 그래? 왜 그래? 은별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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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여기 있어. 은별아, 은별아. 왜 몸이 차?
바이타입니다.
빨리, 빨리, 빨리. 얘 목 잠깐만. 빨리.
제세동 intubation!
200줄 클리어. 샷. 돌아와요.
250줄!
250줄 클리어. 샷. 리듬 돌아왔어요.
이사장님!
엄마, 이 결혼 안 하면 안 돼? 나 엄마 없이 못 살아. 제발 나 버리지 마. 너무 무서워, 엄마.
은별아.
나한테는 엄마가 전부야. 그니까 결혼 같은 거 하지 마. 미국에 꼭 가야 되는 거면 엄마도 같이 가자. 어? 나 엄마만 있으면 대학도 못 가. 다 포기할 수 있어. 정말이야.
대학을 왜 포기해? 여기까지 어떻게 왔는데. 약해 빠진 소리 말고 엄마가 시키는 대로 해.
아.
엄만 널 지키려고 남는 거야. 그 악마에게서 널 지키려고.
나 괴물인 거 몰랐어? 엄마가 할아버지 버리고 도망친 날 죽어가는 할아버지 빗속에 버리고 도망친 게 나야. 장례식장에서 영어 단어 달달 외우던 게 나라고. 그런 내가 안 돌고 어떻게 멀쩡히 살아? 날 이렇게 만든 건 엄마야. 그래도 난 아무한테도 말 안 했어. 할아버지 죽게 한 엄마가 너무 미운데. 내 엄마니까, 내가 엄마 지켜야 되니까 입 다물었다고.
여기서 뭐해? 추운데.
쌤.
뭐 하고 있었어?
아무것도 아니에요.
이딴 걸 왜 보고 있어?
그냥 엄마 공연 영상이 떴길래 오늘 처음 본 거예요. 얼른 핸드폰 줘요. 엄마 만나지도 못하는데 이거라도.
엄마? 누가 네 엄마야? 이 여자는 널 버렸어. 잊었어? 지금 네 옆에 있는 진짜 엄마는 바로 나 진분홍이라고. 날 배신하면 어떻게 된다고 말했지? 이 멍청한 계집애, 내가 대체 몇 번을 말해. 엄마 얘기만 하지 말라고 했는데 그게 그렇게 어려워? 그런 썩 빠진 대가리로 무슨 대학을 간다고 그래? 다시는 날 돌게 하지 마. 알겠니? 대답해! 알겠냐고! 아, 추워. 이러다가 감기 걸리면 어쩌려고 그래. 얼른 집에 들어가자. 엄마가 따뜻한 우동 끓여줄게. 얘가 어디 갔지?
우리 집에 가 있어. 여기.
우리가 시선 돌릴 테니까 넌 꼼짝 말고 거기 있어.
잡히면 나 죽어.
그럴 일 없으니까 절대 문 열어주면 안 돼. 기사님 출발하세요.
야! 니들 짓이지? 우리 은별이 어딨어?
뭐 하시는 거예요?
니들이 빼돌렸잖아. 우리 은별이 어디냐고! 말해!
은별이 왜 저희한테 찾으시죠? 아까 양호실에 데려다주고 나왔는데.
은별이 찾아야 되는데. 은별이 어디 갔지?
은별아, 은별아?
엄마?
은별아, 엄마야. 엄마가 많이 늦었지? 미안해. 엄마랑 같이 가자.
엄마! 엄마! 엄마!
우리 은별이 잘 지냈어? 아픈 데는 없고? 이게 얼마만이야?
우리 딸 여기 있었네?
네 스스로 이겨내.
내 딸이니까. 난 너 안 믿어.
오연이를 죽이기라도 했다는 거야?
난 피해자야.
심술이한테 다 얘기해줄게. 제 첫사랑이기도 하고.
내가 무슨 짓을 하든 네 탓이야.
누구보다 살리고 싶은 건 나야!
이 장마리도 진천에서 한가닥 했어.
치울 때가 된 건가? 천수 지고 있지.
어떻게 죽었는지 끝까지 파헤칠 생각이야. 악마는 악마가 상대해야죠.